조선시대의 역사를 깊이 들여다보면 왕의 권위 뒤에서 왕조의 운명마저 좌지우지했던 인물들이 종종 등장하곤 합니다. 과연 그 진짜 권력의 실체는 누구였을까요? 오직 자신의 뛰어난 지혜와 놀라운 담대함으로 한 명의 왕을 만들고 심지어 두 딸을 연이어 왕비의 자리에 앉히며 조선이라는 거대한 나라의 절대 권력을 손아귀에 넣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한명회입니다. 미천한 관료에 불과했던 그가 어떻게 조선 최고의 실세로 우뚝 서게 되었는지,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 같은 삶을 살았던 인물이죠. 어쩌면 한명회라는 이름이 아직은 여러분에게 낯설게 다가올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적 사실을 넘어 한 인간이 어떻게 미미한 신분에서 출발하여 조선이라는 거대한 왕조를 자신의 영향력 아래 두게 되었는지, 그 권력의 시작은 과연 어떠했으며 어떻게 조선사회 전체를 뒤흔들었는지, 그리고 그 막강했던 권력의 끝은 어떤 모습으로 마무리되었을지 역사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매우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미스터리 가득한 시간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조선의 진짜 권력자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한명회. 그는 사실 대단한 배경을 가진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가문은 대대로 높은 관직에 오르지 못했고 그 자신 또한 변변치 않은 낮은 관직에 머물러 있었죠. 스물아홉이라는 다소 늦은 나이에 겨우 과거에 급제했지만 당시 사람들은 그를 그저 보잘것없는 인물로 치부하며 냉대하곤 했습니다. 좁고 초라한 방 한구석에서 오직 책을 벗삼아 지내던 그는 당대의 내로라 하는 지식인들 사이에서도 그리 주목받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깊은 눈빛 속에는 남다른 야망과 함께 다가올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정확히 꿰뚫어 보려는 뜨거운 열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주변의 차가운 시선과 무시 속에서도 그는 결코 쉽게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언젠가 찾아올 결정적인 기회를 위한 밑거름으로 삼아 끈질기게 자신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고요함처럼 그의 내면에서는 격변을 예고하는 거대한 변화의 기운이 조용히 꿈틀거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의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뒤바꿀 운명적인 만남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바로 수양대군, 훗날 조선의 일곱 번째 왕인 세조가 되는 인물과의 극적인 조우였죠.
당시 수양대군은 왕실의 종친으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었지만 동시에 김종서와 황보인 같은 원로 대신들이 장악한 권력 구도와 조정의 분위기에 깊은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현 체제를 뒤엎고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간절히 갈망하며 자신과 뜻을 함께할 비범한 인물을 은밀히 찾고 있었던 것이죠. 한명회와 수양대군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에게 깊은 교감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수양대군은 한명회의 겉모습 너머에 숨겨진 비범한 지략과 남다른 담대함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고, 한명회 역시 수양대군의 매서운 눈빛과 권력에 대한 강렬한 의지 속에서 자신의 오랜 야망을 현실로 만들 결정적인 기회를 발견했을 겁니다. 어둡고 비밀스러운 밀실에서 오고 가는 수많은 밀담 속에서 두 사람의 마음은 점차 흔들림 없이 하나로 굳건히 뭉쳐져 갔습니다. 기존 권력에 대한 뿌리 깊은 불만과 새로운 시대를 향한 뜨거운 갈망이 뒤섞이며 이들은 이제 조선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꿀 거대한 계획을 아주 은밀하고 치밀하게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궁궐은 겉으로는 평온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그 안에서는 이미 폭풍 전야를 알리는 긴박하고 팽팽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죠. 이 순간 한명회는 더 이상 초라한 미천한 관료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역사의 거대한 격변을 예고하는 이른바 킹메이커의 화려한 탄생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이제 긴장감 넘치는 새로운 기회로 바뀌었고, 다가올 변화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들의 은밀한 밀담과 치밀한 계획은 더 이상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천사백오십삼 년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뒤바꿀 거대한 폭풍이 궁궐을 덮쳤으니 바로 계유정난이었죠. 긴장감 넘치던 폭풍 전야는 순식간에 피비린내 나는 현실이 되어 조선의 심장부를 뒤흔들었습니다. 이날 궁궐은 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수양대군은 한명회의 지략을 바탕으로 기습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조정의 실세였던 영의정 황보인 대감, 좌의정 김종서 대감 같은 원로 대신들은 미처 손쓸 틈도 없이 차례로 제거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아 올린 그들의 권세는 한순간에 허망하게 무너져 내렸죠. 그들의 죽음은 단순한 숙청을 넘어 기존 질서의 완전한 파괴를 의미했습니다. 이 잔혹하고도 과감한 숙청의 한복판에는 바로 한명회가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수양대군의 명령을 따르는 인물이 아니었죠. 냉철한 판단력과 거침없는 실행력으로 모든 상황을 진두지휘하며 피바람 부는 권력의 한가운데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칼은 비록 직접 피를 묻히진 않았을지라도 그 어떤 무기보다도 날카롭게 반대파의 숨통을 끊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목표를 향했고 그의 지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실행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피로써 길을 닦은 수양대군은 마침내 왕위에 오르니 그가 바로 조선의 칠 대 임금 세조대왕이었습니다. 한명회는 이 모든 과정의 킹메이커로서 그 공로를 인정받아 정난공신의 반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초라했던 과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이제 그는 권력의 심장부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핵심 인물이 된 것이죠. 그의 이름 앞에는 이제 공신이라는 연계로운 칭호가 따라붙었으니 그야말로 신분 상승의 정점을 찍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조의 왕권이 아직 완전히 안정되지 않았을 때 단종 복위를 꾀했던 충신들, 이른바 사육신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이 또한 한명회에게는 새로운 기회이자 새로이 구축된 권력을 더욱 굳건히 할 시험대였죠. 그는 이 사건에서도 냉철한 판단과 잔혹한 결단으로 반대파를 철저히 척결하며 세조의 왕권을 확고히 다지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역모를 꾀한 자들에게는 추호의 자비도 베풀지 않는 그의 모습은 새 왕조의 기틀을 다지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궁궐은 다시 한번 피로 얼룩졌지만 그럴수록 한명회의 입지는 더욱 단단해져만 갔습니다. 그의 대담한 행보와 피도 눈물도 없는 숙청 과정은 당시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을 겁니다. 한 인간이 이토록 거대한 권력을 순식간에 장악하고 조선의 운명을 좌우하는 핵심 인물로 떠오르는 모습은 실로 압도적이었죠. 한명회는 이제 더 이상 그저 한낱 관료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역사의 흐름을 자신의 의지대로 조종하는 경외심마저 불러일으키는 존재로 거듭난 것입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두려움과 존경이 동시에 따라붙었고 조선의 권력 지형은 이제 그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었습니다. 세조의 굳건한 왕권 뒤에는 한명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이제 그의 이름은 단순히 공신을 넘어 조선의 모든 권력을 좌지우지하는 무소불위의 존재로 각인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역학은 늘 변화무쌍한 법.
세조가 승하하고 새로운 왕이 즉위하자 한명회에게는 다시 한번 자신의 입지를 증명할 중대한 시험대가 찾아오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그의 지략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세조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이는 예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예종은 한명회의 사위였죠. 한 인간이 왕을 만드는 것을 넘어 자신의 딸을 통해 왕실과 직접적인 혈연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외척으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것을 넘어 어린 예종을 대신하여 국정을 운영하는 데 깊이 관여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왕의 장인이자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서 그는 조선의 모든 정책 결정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나 예종의 치세는 그리 길지 못했습니다. 즉위한 지 일 년 이 개월 만에 갑작스럽게 승하하게 되죠. 예측 불가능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도 한명회는 흔들림 없는 정치적 수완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또 다른 사위인 성종을 다음 왕위에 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자신의 권력을 한층 더 확장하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한 인물이 두 명의 왕을 자신의 사위로 둔다는 것, 그리고 그 왕들을 연이어 옹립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사실 자체가 한명회가 당시 조선에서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성종이 즉위한 후에도 한명회의 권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영의정의 자리에 오르며 명실상부한 최고 권력자로 군림했죠. 그의 저택은 대궐만큼이나 웅장했고 그가 대궐을 드나들 때면 수많은 수행원들이 뒤를 따르며 그의 위세를 과시했습니다. 어린 왕들은 그의 지시를 따랐고 조정 대신들은 그의 눈치를 살피기에 바빴습니다. 마치 거대한 거미줄의 중심에 앉아 모든 실타래를 쥐고 흔드는 듯한 모습이랄까요. 그의 손끝 하나로 조선의 운명이 좌우되는 듯한 위압감이 느껴지는 시대였습니다. 한명회는 단순한 권력욕에만 사로잡힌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통찰력과 정치적 수완으로 조선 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결정 하나하나가 백성들의 삶과 왕실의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니 그의 어깨에 짊어진 책임감 또한 막중했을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처럼 한 사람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우려의 시선을 던지게 했죠.
과연 그의 절대 권력이 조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까요? 그의 사위였던 예종과 성종과의 관계는 매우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겉으로는 왕과 신하, 그리고 장인과 사위라는 유교적 질서가 존재했지만 실질적으로는 한명회가 왕실의 가장 강력한 실세로서 어린 왕들을 뒤에서 조종하는 듯한 미묘한 권력관계가 형성되어 있었으니까요. 그의 노련한 정치 기술과 복잡한 인간 관계 속에서 조선은 한명회라는 거대한 존재의 영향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권력을 완벽하게 구축하고 유지한 한명회의 시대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하지만 그 어떤 권력이라도 영원할 수는 없는 법이죠. 조선의 한 시대를 지배했던 한명회의 막강한 영향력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 서서히 새로운 견제와 불안정한 기류 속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육신은 늙어갔고 젊은 날에 번뜩이던 지략과 날카로운 통찰력 또한 예전 같지 않을 때가 있었을 겁니다. 더욱이 성종시대에 이르러서는 훈구 세력의 전횡을 비판하며 강력한 왕권을 지지하는 신진 사대부들이 정치의 전면에 등장하기 시작했죠. 이들은 한명회로 대표되는 기존 권력의 독점적인 구조에 의문을 제기하며 점차 거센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산맥 아래 새로운 봉우리가 솟아오르듯 권력의 지형도가 조금씩 바뀌어가는 순간이었달까요. 한명회의 오랜 통치에 대한 피로감과 함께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예고하는 듯한 불안감이 감돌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성종이 승하하고 연산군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면서 상황은 더욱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연산군은 처음에는 한명회와 같은 노신들의 경험과 지혜에 귀 기울이는 듯 보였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내면에 잠재된 광기와 폭정이 서서히 그리고 거침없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명회가 오랜 세월 공들여 구축했던 견고한 권력 체제는 연산군의 예측 불가능한 통치 아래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균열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권력의 정점에서 조선을 좌지우지하며 영광을 누렸던 그에게도 이제는 피할 수 없는 거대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닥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숙명적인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던 셈이었습니다. 노회한 정치가 한명회도 젊은 왕의 광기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을 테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역사의 페이지에 가장 비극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사건이 찾아옵니다. 바로 연산군 십 년 천이백사 년에 벌어진 갑자사화였죠.
이 피의 숙청은 연산군의 어머니인 폐비 윤씨 사건을 둘러싸고 조정 전체를 뒤흔들었으며, 그 여파는 이미 세상을 떠나 묻힌 지 십 년이 넘은 한명회에게까지 잔혹하게 미쳤습니다. 왕실을 능멸하고 국정을 농단했다는, 어쩌면 정치적인 의도가 다분한 죄목으로 그의 무덤은 파헤쳐지고 시신은 훼손당하는 이른바 부관참시라는 극단적인 형벌이 내려진 것입니다. 죽은 자에게까지 가해진 이 잔혹한 복수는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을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한때 왕조의 운명을 쥐락펴락하며 절대 권력의 정점에 섰던 인물이 죽어서까지 편히 잠들지 못하고 무덤에서 끌려나와 처참하게 모욕당하는 모습을요. 그의 시신이 훼손되는 순간 과연 역사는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이는 한명회 개인의 비극을 넘어 그 어떤 강력한 권력이라 할지라도 결코 영원할 수 없다는 역사의 준엄한 경고이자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허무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권력이 얼마나 대단했든지 간에 결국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후대왕의 손에 의해 철저히 부정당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것이죠. 마치 거대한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듯 말입니다. 그렇다면 한명회라는 이름은 역사의 페이지에 과연 어떤 유산을 남겼을까요? 그는 뛰어난 전략가이자 냉철한 정치가로서 조선 초기의 혼란을 수습하고 왕조의 기틀을 다지는데 분명 기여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수양대군을 왕위에 올리고 두 딸을 왕비로 들이며 왕실의 외척으로서 강력한 정치적 안정감을 제공하기도 했죠. 그러나 동시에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수많은 피를 흘렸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우려와 비판의 시선을 받았던 인물 말입니다. 그의 삶은 권력의 양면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거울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한명회의 이야기는 단순히 조선시대의 한 인물에 대한 기록을 넘어섭니다. 권력을 향한 인간의 불타는 집념과 그 끝에 드리워진 그림자, 그리고 역사가 내리는 냉정한 평가에 대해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이 성찰하게 만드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권력이라도 시대의 흐름과 새로운 세대의 등장을 막을 수는 없으며 그 정점에서조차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정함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그의 파란만장한 생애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의 무덤이 파헤쳐지던 그 처참한 순간, 과연 한명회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그의 찬란했던 권력의 시대는 그렇게 비극적으로 막을 내렸지만 그가 남긴 빛과 그림자는 오늘날에도 우리 사회의 권력 역학과 인간의 욕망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한명회가 역사의 페이지에 새긴 이름은 과연 어떤 의미로 기억되어야 할까요? 시대를 초월하여 이어지는 권력의 속성과 인간의 욕망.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역사 속 인물의 선택과 그 결과를 통해 시대가 어떻게 변화하고 또 반복되는지 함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